엉뚱 가족 엘부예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오, 호텔 안에 이렇게 키즈 카페가 있어요.
오, 거꾸로 세워졌다.
자, 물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 떨어졌어요. 어떡하죠? 잘 세울 수 있을까요, 과연? 도전! 아, 까비. 도전! 과연? 오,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아기, 동생. 동생, 귀여워? 어어. 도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떡하죠? 하지만 세워지지가 않고 있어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자, 다른 친구들 한번 보겠습니다. 이현이, 뭐 할 거예요? 뭐 갖고 놀 거예요? 뭐 갖고 놀 거예요? <laughs> 송아이부, 뭐 갖고 놀 거예요? 아파요? 밟았어요? 안 아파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이런 것도 있네요. 열심히 타고 있습니다. 아기 하면서 놀고 있어요? 네. 아기. 더워서 게임을 하면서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좋나요? 너무 더워요? 아, 그렇구만요.
세워졌다.
세워졌어요?
네.
도전됐습니다. 세워졌대요. 아, 다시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 성공할 것인가? 뜨드드 뜨드드. 네? 뭐 아무것도 왜 안 놀고 있어요? 다행이네. 구경하고 있어요? 네? 아, 아깝습니다. 아, 까비. 오, 좋았어요. 반대로는 어렵지. 리리 물 달래. 여보. 엉뚱 리리. 자, 다른 엉뚱 라이리는 뭐하고 있나 볼게요. 아오, 데이트하는 거예요?